그러면 어떤 걸 장기 투자해야 되고 어떤 걸 단기 투자해야 되느냐.
네.
모멘텀을 보고 투자하는 거는 무조건 단기 투자해야 되는 거죠.
아, 네.
모멘텀을. 예를 들면은 어디 뭐 제가 아까 했지만 이제 뭐 어떤 유명한 가수가 큰 음반을 낸다.
네. 네. 아,
그럼 음반 내고 나서 낼 때 기대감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 음반 내고 나서는 그때는 그중에서 좀 한 모멘텀이니까 그때는 예를 들어서 미나리 나왔다 하면 미나리 뭐 안 유명하다 하면 잘 될 때 그때만 했다가 계속 가지고 있으면 안 되죠.
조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미나리가 계속 반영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하게 되지만 모멘텀일 때는 약간 단기 투자를 하는 게 맞고요.
네, 그렇죠. 음, 음, 네.
모멘텀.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시멘트의 가격을 올렸다.
네.
그럼 올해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겠죠.
어,
올해 내는 실적이 되게 좋잖아요.
어, 네.
그럼 가격이 내년에는 안 올리잖아요. 그럼 9년에는 실적은 올해하고 비슷할 수 있다고.
그쵸.
그럼 그거는 올해까지만 투자해야 되는 약간 그런 목표를 정해놓고 해야 되는 거죠.
아, 어, 오, 괜찮은 것 같네요.
계속 가격을 못 올리면 안 되니까.
아, 예.
예, 예. 장기 투자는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뭐 우리가 플랫폼의 기업이야.
예.
카카오다 이러면은
예.
이거는 그냥 계속 가보는 게 맞는 거죠. 장기 투자해야 되는 플랫폼이 경쟁력이 있으니까.
아, 예. 그, 제가 들으면서 그 여쭤보고 싶은 생각인데, 플랫폼 기업들 특징이 고성장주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중간중간에 갑자기 조금, 갑자기 실적이 좀 안 좋아, 일시적으로, 지나보면 일시적인 건데, 갑자기 좀 안 좋았다거나, 특히 그 플랫폼 기업은 이용자 수, 이런 것들이 고성장하다가 해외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중간에 한번 뭐 정체됐다거나, 그러면 주가가 출렁이기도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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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그럴 때는 저희가 판단을 역시 그 큰 그림을 믿고 가야 되는 걸까요?
네네네.
더 사야 되는 기회 봐야 되는 걸까요?
그 이제 뭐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음, 음.
그죠?
네, 네, 네.
넷플릭스 같은 건 성장이 안 하다가 이제 중간에 좀 정체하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플랫폼 중에서 카카오는 성장은 안 하잖아요. 저 가입자 수로는.
네.
4,500만이면 끝.
어, 그러네요. 어, 이용자 수는 이게 정체 구간인 거죠?
예, 이용자 수는 정체가 되죠. 약간 해외 나가지 않는 한은.
아, 어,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새로운 비즈니스를 계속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생기는 거고.
음, 음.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 그거는 뭐 저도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신의 영역이죠.
<laughs> 그렇죠. 예.
예, 근데 어쨌든 오히려 이제 정말 좋게 본다면 그거를 그냥 그걸 해야 되는 거죠.
정확히, 예. 네. 네.
투자해가지고 빠질 때 오히려 물타기 하는 전략도 괜찮다 보는 거죠.
네. 음.
근데 양이 좀 많을 때는 안 되는 거고.
그렇죠. 아, 이미 너무 많이 투자해놨으면 좀 너무 비중 또 커지면 위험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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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쉽게 말해서 그 이용자 수가 정체되더라도 뭐 예를 들면 카카오처럼 또 신사업을 해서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면 또 괜찮다.
예,
한번 볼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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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습니다.
아까 뭐 장기 투자, 장기 투자 이렇게 얘기지만 뭐 사람으로 좀 농담하면
네. 네. 네.
결혼할 사람은 장기 투자고 연애할 사람들은 단기 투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laughs> 어. 어. 야.
좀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냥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하는 거죠.
<laughs> 아니요. 맞는 말 같습니다. 예. 어, 네.
결혼할 사람은 좀 흠이 있어도 자꾸 참고 견디잖아요.
네.
연애할 사람들은 헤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라면 이제 이별을 고한다.
예, 예. 예, 예.
음.
단기 투자죠, 그러니까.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다음으로 아무래도 제가 국내 최고의 분석가를 모셨기 때문에 <laughs> 여쭤보고 싶은 게 단도직입적으로 하반기 그리고 한 2022년 정도 지금 이제 많은 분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예. 뭐 그런 거 아니죠, 제가. 네네네네. 예, 예, 예.
지금 장이 뭐 나쁘지 않으니까 당분간 괜찮다고 보고 이제 하반기에 뭐 투자하면 되냐, 어느 분야가 좋냐, 종목까지는 어렵더라도 좀 하반기에 뭐가 좋냐 한다면? <laughs>
아, 저는 이제 주식시장은 그렇게 뭐 큰 부분은 아니지만 돈은 계속 주식시장 들어올 거라 봐요.
네. 네. 들어올 거라 본다.
네, 돈은 들어올 거라 봐요. 왜냐면 은행의 예금이 한 전체가 금융권에 있는 게 한 1,000조 정도 예상해요.
네. 예.
그 중에서 한 지난해 한 100조, 200조 정도가 약간 옮겨온다고 보는 거죠.
예금. 예.
다 옮겨오지 않지만 그게 이제 부동산과 주식으로 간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도 오르고 주식도 오른다 이래 보는 거예요, 저는.
네.
지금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뭐 테이퍼링 이런 게 있는데 2023년까지는 아직 괜찮거든요, 저금리.
네.
그래서 좋다고 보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럼 뭘 사야 되느냐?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성장주니까 그냥 구체적으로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해 참고하시면 되는데, 해외 주식은 제가 볼 때는
네. 네, 네. 네.
구글이다 이거죠. 구글, 알파벳.
예, 알파벳.
워낙 유튜브를 좋아하니까 구글 같은 거 제일 좋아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경쟁력 있는 걸 2차 전지도 좀 되게 좋게 봐요.
2차 전지.
예. 그래서 특히 뭐 2차 전지에서는 LG화학이나 SK가 있지만 SK가 한 3위 올라갈 때 지금 한 5위인데,
네. 전 세계 점유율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예, 한 5, 6위 되는데 원래는 CATL이 한데 LG화학하고 왔다 갔다 하지만 파나소닉도 있고 하지만 저는 그래서 이제 2차 전지 쪽은 SK이노베이션을 보면 수주잔고가 지금 한 7, 80 되거든요.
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네. 네. 네.
LG화학에서 해결하고 그래서 뭐 최근에 분할한다고 얘기해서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서 2차 전지도 좋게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한국에서는 플랫폼에 관련된 회사들은 AI를 좀 생각하는 카카오라든지 이런 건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아까 좀 얘기하다 말았는데 mRNA 관련주.
바이오.
mRNA가 이게 우리 의학계의 역사를 바꿨어요. mRNA.
네.
이게 뭐더라? mRNA는 사실 유전자 가지고 이제 정보를 만든 건데 거기에 세계 1, 2위가 될 수 있는 게 ST팜이나 물론 만들어주는 거지만 이런 회사들이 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런 회사들은 장기적으로 되게 좋게 보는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뭐 약간 모멘텀으로 본다면은 하반기에 볼 주식주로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해운주도 좀 워낙 굉장히 좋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예, 양념으로.
<laughs> 양념으로 실제로 이제 그 운용하시거나 추천하실 때도 아무래도 조금 단기용 모멘텀 투자도 하시고 크게 스토리 기반의 투자도 하시는 거죠?
그래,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운주다 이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뭐 HMM이나 최근에 뭐 대한해운 같은 회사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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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 회사들은 약간 우리 운임 지수를 보면서 운임 지수가 계속 한 3분기까지는 계속 상승할 것 같아요.
네. 3분기까지는.
예, 그러면 이제 그거는 한 3분기까지 투자를 하는 거고 중간에 계속 운임이 빠질 것 같다 이렇게 보면 그거는 예측이 돼요, 어느 정도.
음.
그럼 이제 주식을 이제 팔고 나와야 되는 거죠.
음. 아, 이제 연동되니까 아무래도. 아, 네.
네네, 그렇게 보는 거죠. 네, 예.
그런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구글이라든지 뭐 2차 전지, 뭐 mRNA 이런 것들은 이제 말 그대로 성장하는 산업이니까 단기 뭐 모멘텀 이런 게 아니더라도 가져갈 만하다.
네. 계속 일정 부분을 투자해놓고 계속 롱런하게 가져가 보는 거죠.
투자할 만하다. 음, 알겠습니다. 혹시 그 추가로 간단하게 만약에 그런 것들을 비중을 정해놓고 하실까요? 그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소위 성장주, 가치주 비중 얼마 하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laughs> 네.
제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경쟁 있는 성장주가 뭐 한 60, 70% 된다 봐야지.
네. 많으시겠네요. 아, 60, 70% 정도?
근데 고객 따라 틀리고, 물론 제 기준으로 제가 그렇게 추천하지만 고객이 그에 따르진 않던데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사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상무님 개인적으로는 한 성장주 60, 70에 가치주 20, 30 이 정도.
예, 예.
사실 저도 그 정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큰 그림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네. 아.
세상이 바뀌었다.
아, 맞습니다.
예? 최근 몇 년간.
네.
그래서 플랫폼 시대가 오면서 우리가 사실 4차 산업이잖아요.
네.
그죠?
네.
4차 산업이 오면서 세상이 바뀐 거죠.
네. 음.
그래서 valuation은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저는. 좀 뭐 애널리스트나 매니저들 보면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만 크게 뭐 우리가 뭐 웬만한 성장주는 다 PER가 한 뭐 60배, 100배 뭐 이렇게 보잖아요.
와. 네. 음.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럼요. 100배 넘는 것도 많거든요, 미국은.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예.
그죠?
<laughs>
아마존도 지금 계속 한 100배 정도 유지하는 것 같은데요.
예, 뭐 몇십 배 기본으로 유지하니까 맨날 미쳤다 그러는데 맨날 주가가 오르고.
예, 예.
<laughs> 네.
가치주를 보면은 카카오나 네이버를 한 번도 못 사죠.
네. 그렇죠. 그래서 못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의외로. 한국 주식 하신 분들 중에 말도 안 된다 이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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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그 그래서 지금 이제 다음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중간에 그 알파벳 추천해 주셨잖아요.
예.
그때 이유 간단하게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 이제 알파벳을 말씀하신 이유 궁금합니다.
아, 알파벳은 기본적으로 엄청난 플랫폼이잖아요.
네, 네, 네.
모바일 핵심이고, 거기다 지금 구글의 전략이 모바일 퍼스트에서 AI first로 바뀌었습니다.
유튜브가 예, 네, 네. 어,
이 AI 시장이 기존의 인터넷 모바일보다 한 3배 정도 커진다고 보는데, 그래서 2016년도에 우리 알파고 제로 이세돌과 그 알파고 바둑 경기 했잖아요.
어, 네, 네. 바둑 경기. 네, 네.
AI가. 그때부터 사실 구글은 AI 업체로, 예, 그게 하나의 첫 번째 이유고요.
바뀌었다. 어,
두 번째는 유튜브가 구글만큼 커질 수도 있다.
유튜브가 지금의 구글처럼요?
예, 구글, 유튜브도 물론 이제 구글의 밑에 회사지만 유튜브 하나가 해도 구글만큼 커질 수도 있다 생각하는 거죠.
어, 예, 예, 그쵸. 네. 아, <laughs> 그 플랫폼의 힘을 보시는군요.
뭐 제 생각입니다, 이거.
예, 예.
예, 그 다음 세 번째는 이 플랫폼인데 통행세를 지금 내겠냐 아니냐.
음,
게임은 30% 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구글에서 게임하면. 그럼 그 통행세를 다른 사람 다 내게 되면은 또 엄청나게 매출 증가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아, 그 앱 다운로드 받고 이럴 때 30% 떼가는 거 말씀이시죠? 수수료 떼는 거.
거기서 뭐 게임한다든지 거기서 물건을 팔면은 우리 핸드폰의 플랫폼이니까 핸드폰에 물건을 팔면은 우리는 통행세 안 내겠다 하면 예를 들어서 네이버 같은 것도 되게 위험해지죠.
게임도 한다든지. 네. 어, 어.
어쨌든 그게 이제 이슈가 되는 거죠, 지금.
천하의 네이버도, 아, 지금은 안 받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힘이 있으니까.
지금은 안 받고 있는데 앞으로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아니, 플랫폼이니까. 네네.
아, 네이버도 이제 전 세계 상대로 장사하려면은, 뭐, 네,
여기서 뭐 우리 핸드폰 안드로이드에서
네.
빠져라 하면 답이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돈 내요.
예.
뭐 여기 장사하면 돈 내라 하면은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아, 네, 네, 네.
예, 예.
그만큼 이제 힘이 세다.
네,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인데요. 사실 이게 제일 저는 제일 궁금했습니다. 사실 그 부자들의 이제 고액 자산가분들의 자산 관리를 해주시는 국내 최고의 이제 PB로 계신데 가장 궁금한 거는 자산가분들한테 어떤 주식을 이제 좀 골라주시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예.
가장 궁금한 거는.
아, 그거는 본인들이 고르는 것도 많고요.
네. 그런가요? 예, 예.
예, 제가 추천한다고 사진 않지만 그래도 해외 주식 같은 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심플합니다.
아, 오히려, 네. 네.
그래서 아까 구글, 엔비디아 이런 거 추천만, 이런 것만 얘기하죠.
어, 네. 아, 심플하게.
제가 아는 것만.
아, 확실하게 아시는 것만.
그러니까 네네 뭐 설명해주고 그다음에 좋으면 자기들이 사고 사실은 심플합니다.
아, 네. 어, 그 고액 자산가분들은 그렇게 이제 상무님께서 추천해 주시면 그 만약에 이렇게 상무님 추천해 주신 거 믿고 샀다가 막 떨어지면 혹시 불만을 제기하고 그러시진 않으실까요?
<laughs> 예. 예. 당연히 불만 제기하죠.
아, 그러신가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아, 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도 확률 게임이니까 한 6, 70%만 잘 맞아도 되는 건데 실패도 많죠, 사실은.
네. 네. 아, 네네네. 어. 아, 네. 어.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다 맞출 수 없죠.
예, 그렇지만은 공부를 좀 하고 연구를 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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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져도 견딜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구글 같은 건 작년 추천하는데 지난해 안 오르더라고요, 거의 별로.
작년에 조금 부진했죠. 예.
상당히 부진하니까 손님들이 불만을 많이 제기하죠.
네.
근데 올해는 또 보면 구글만 올랐어요.
그렇겠네요. 제일 좋아요, 지금. 맞습니다. 네.
뭐 아마존은 옆으로만 계속 가고 넷플릭스도 옆으로만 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엔비디아는 좀 최근에 좀 다시 오르지만.
네.
그러니까 구글을 그렇게 잘 알고 있으면은 견딜 수가 있는 거죠.
음. 그쵸. 버틸 수 있죠.
예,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공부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공부를 하면 좀 견딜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아, 네. 그리고 혹시 그러면 그 고액 자산가분들 포함해서 개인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도 사실 미국 주식도 하시지만 국내 주식도 대부분 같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예.
굳이 이렇게 뭐 비중을 나눈다든가 아니면 기준이 혹시 있으실까요? 말씀하실 때? 나누는 기준?
뭐 그거는 사실 어려운데 본인 스타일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우리 해외 주식은 또 세금도 내야 되고, 그래서 이제 해외 주식을 하려면 아예 몰빵을 하시든지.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해외 주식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된다.
예, 그래서 한 3, 40%는 해외 주식 가져가야 된다.
네. 30, 40% 정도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중국 주식들이 많이 빠졌어요.
네. 음. 네.
텐센트, 메이티안 이런 메인 1위 업체들이 좀 주식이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중국 주식은 조금 플랫폼 관련된 회사들은 좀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
아, 혹시 그 최근에 중국 주식 쪽 부진한 이유가 기업 자체의 문제는 아닌 건가요? 지금 혹시.
기업 자체도 있지만 약간 뭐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정치적인 리스크도 좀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네네네.
뭐 잘 아시겠지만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런 것도 조금 뭐 관련돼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그렇죠. 어, 네.
그리고 미국에서 좀 견제하는 것도 있고 지금.
그렇죠. 아, 미중 갈등 우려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근데 제가 봐도 실적 자체에 그렇게 막 큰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더라고요.
예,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래서 해외 주식을 한 30, 40% 하고 또 중국도 길게 봤을 때 또 좀 많이 좀 빠졌으니까 한번 볼 필요도 있다.
예, 예. 네네.
네. 역시 그 추천해 주시는 그런, 아니, 그러니까 언급해 주시는 종목들이 대부분 플랫폼들이 많이 좋아하시네요, 확실히.
예, 플랫폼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질문 있는데 고액 자산가분들이나 고객분들이 그 부자분들이 특별히 좀 좋아하는 종목의 유형이 있나요?
예.
이런 종목 좋아하시더라. <laughs> 이런 것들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돈이 많은 사람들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젊으면서 좀 돈이 많은 사람이 있을 거고요.
네네네. 네.
나이 드시면서 돈이 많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나이 드시면서 돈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많을 텐데 그분들은 다 지키려고 하는 거죠.
네. 아, 안전한 투자. 예.
예, 그래서 보면 이제 유동성이라든지 좀 대형주가 큰 것만 투자하는 거고 테슬라 이런 거 잘 투자를 못 하죠.
아. 네. 아, 오히려요? 저는
근데 젊은 부자들은 테슬라 투자 되게 많이 해요.
과감하게 하시는구나.
예, 테슬라에 뭐 몰빵하는 사람도 있고, 뭐 어떤 정말 큰 고객은 몰빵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laughs> 몰빵도 하시고.
테슬라에.
막 몇십억 몇백억도 넣었나요?
지난해 예, 예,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오. 참.
예, 예, 예.
야, 그럼 반대로, 그러니까 제가 들어보면 확실히 사실 그 자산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좀 연령대가 좀 측면이, 네.
연령대와 본인의 스타일이죠.
스타일. 아.
예를 들어서 현금 2천억 있는데 실제 우리 고객 중에서 그 2천억을 주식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네. 아, 전부 다.
근데 이제 현금이 뭐 몇천억 있지만 주식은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분들이 조금 조금 해야 되는 거죠. 요즘. 금리가 낮으니까. 그분들이 조금 조금씩 주식을 늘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요즘에 이제 분위기도 좋고.
예, 예. 예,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약간 지키려고 하는 거죠. 저는 뭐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게 1,000억 하는 사람이 990억 되면 너무 기분이 나쁜 거죠. 999억. 100억 있던 사람들이 99억이 제일 두렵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지만은 그 사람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많고 젊은 사람들은 정말 공격적이죠.
아. 아.
젊은 부자들은.
네. 요즘 젊은 부자분들 많이 늘었나요?
많이 늘었습니다.
<laughs>
요즘. 그래서 부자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야. 그래서 많이 이렇게 어떤 루트로든 많이 버셔가지고 또 오셔서 투자하겠다고 오신 분들도 많겠네요. 아무래도 요즘에.
그렇죠. 뭐 찾아온 손님 없고요.
아, 그러진 않아요?
예, 실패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솔직히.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반대로 그러면은 공통된 말씀일 수도 있는데 그 고객분들이 특별히 좀 싫어하는 종목, 아, 싫어하는 종목들의 공통점?
네.
부자분들이 좀 이런 건 절대 안 건든다. 딱 관찰하셨을 때 안 좋아한다. 이런 것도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일반인들이 좋아하는 종목들, 일반인이 좋아하는 거 아니지만 약간 회사 규모가 작은 거, 예, 중소형주는 웬만해서는 잘 안 하려고 그러죠.
네. 네. 네, 중소형주. 네. 네. 아, 오히려.
예, 예.
네.
왜냐하면 뭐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확실히 지키는 투자.
예, 지키는 투자를 많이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도 고액자산가분들 몇 분 만나뵀는데 지키는 투자 하시니까 오히려 수익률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laughs>
예, 지키는 투자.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좀 투자를 하는데 좀 고민하는 거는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꼭 좀 확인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확인과 상식.
네.
예를 들면 정말 상식에서 접근해서 정말 돈을 많이 날린데 고액자산들도
네.
우리 뭐 독일에 뭐 여기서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독일의 부동산 하는 헤리티지 뭐 펀드 이런 거.
아, 예, 최근에 했던 거. 예.
아니 상식이잖아요.
네.
독일의 금리가 제로 금리인데 마이너스인데 6% 준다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럼 거기서 다 소화할 텐데 한국까지 가져온다 이거죠.
음.
그래서 사실 돈 못 받고 있는 건 위험한 거.
그렇죠. 예.
라임 옥토비아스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사실은.
음, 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는데 조금 확인받는지.
음.
그래서 이제 PB들이 그걸 제대로 확인해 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본인도 확인해야 되는 거죠.
아. 아, 그쵸, 사실. 예. 음. 음.
상식에 접근하고.
네.
그래서 해외에 잘 모르는 건 저는 투자를 절대 안 합니다.
아, 모르는 건 투자 안 한다.
네.
네, 사실 그 맞는.
제가 확인되지 않는 건 투자하지 않는다.
예.
그게 이제 아주 철학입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데는 절대 뭐 근처에 잘 안 간 적이 없는 거죠.
네. 음.
문제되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생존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아, 그게 이제 연봉킹의 비결. <laughs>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뭐 꼭 연봉키라는 얘기 자꾸 하지 말고 어쨌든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네.
그리고 혹시 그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고객분들 뭐 관리하는 경험 중에 기억에 남는 뭐 경험, 성공 사례가 될 수도 있고 혹시 있으실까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과거에 이제 작년에 뭐
음. 네.
포스코케미칼이 이제 저는 되게 좋아했던 주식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2차 전지 뭐 음극재는 유일한 회사 같고 우리나라에서는 양극재도 많이 하고 있는데 사고 이제 이익은 별로 안 나고 valuation 높았는데 저는 이제 성장주로 본 거죠.
음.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의 자녀분들을 정렬해서 그 주식을 좀 산다든지.
어.
그래서 뭐 그런 포스코케미칼이 되게 괜찮았던 것 같고요.
어.
최근 3년간에 좀 제가 삼성바이오 같은 건 세계적인 뭐 1위가 될 수 있다 생각했으니까 그거는 계속 장기 투자를 좀 많이 유도를 했고요.
음. 음.
사서 가져가는 걸로 뭐 그렇게 이제 했고, 과거에 이제 뭐 몇 개 좀 했는데 실패한 것도 있지만 뭐 그렇게 이제 작년에 했던 종목 중에서는 괜찮고 올해는 뭐 mRNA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런 걸 좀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네. 음. 아. 확실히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작년에 포스코케미칼 같은 걸 투자하실 때도 그때 방금도 그 당시에도 비쌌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역시 스토리를 보고 이렇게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신 편이네요.
예, 예. 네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작년에 이제 좀 했던 것 중에 HMM 같은 겁니다.
어, 어. 해운주. 예.
예, 뭐 제가 HMM을 사실은 이제 지난해 우리 전환사채 투자가 있었어요.
예. 음. 어.
그거를 많이 되게 추천했었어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사실은 저희 이제 뭐 다른 과정에서 해서 추천했는데
네.
그때는 이제 이게 정부가 많이 가지고 있고,
아, 정부 지분이 많았습니다. 아.
예, 부도가 안 난다는 게 확실하잖아요.
아.
그래서 뭐 주가는 위로 갈지 모르지만 그런 걸 많이 추천했는데 그런 게 이제 되게 좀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
아.
주식으로 전환하는 경우도 있고 채권 자체도 많이 올라가고 그건 뭐 HMM 같은 건 되게 어쨌든 좀 강하게 얘기했었죠.
아, 오, 되게 예. 어. 아, 어떻게 경기가 예, 10월, 11월에 혹시 그 경기가 이제 회복되면 오를 거라고 보신 걸까요?
작년 10월, 11월 요때죠, 그때. 예.
비교 이게 그때 딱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진짜 궁금합니다.
그때 제 기억이 이게 이제 뭐 우리가 사실 이 운임지수가 올라갈지 몰랐죠, 제가.
그것까지 몰랐죠.
그렇지만은 그 당시에 한 1조 정도 올해 예상을 했어요.
네. 음.
한 5천억 적자나다가 그전에는 올해 한 1조 정도 이익이 날 걸 예상했어요.
네. 네.
Valuation은 너무 비쌌죠.
아. 네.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올해 지금 증권사 컨센서스 거의 한 4조 가까이 됐죠.
어, <laughs> 엄청나네요.
계속 경기가 더 좋아진 거죠.
아.
그 당시에 이제 그래서 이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갔지만 그것까지는 예측을 못했죠, 솔직히.
네. 아. 그래도 이제 예, 오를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뭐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주가가 한 3배, 4배 정도 올라온 거죠.
어. 와.
그 당시에. 10,000원에서 지금 한 4만 몇천 됐잖아.
아.
4만 5천 원.
아. 그런 걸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 건 아무래도 그 경험이겠죠? <laughs>
그때는 사실은 이제 밑으로는 막아주니까 위로는 이제 밀어주자 이런 전략이었죠.
음. 음. 음.
조금 올라갈 걸 생각했는데 overshooting 할 거는 전혀 예측을 못했죠.
음. 아, 역시. 역시 그런 예, 그런 것까지 예측하는 건 신의 영역이다.
그건 예측이 안 되더라고요. 네네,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반대로 이런 겁니다. 사실 소액 투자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부자들의 뭐 투자 방식이나 고액 자산가분들 얘기를 하면은 약간 괴리감을 느끼시는 분도 계세요.
예, 예.
그건 부자들이니까 그렇게 안전하게 하는 거 아니냐 <laughs> 그러면서. 근데 혹시 그런 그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저는 이제 소액 투자가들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돈을 1,000만 원 가지고 있다.
네, 1,000만 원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한 두 종목이 맥시멈 같아요.
어.
포트폴리오 너무 고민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오.
포트폴리오를.
네, 네.
그래서 정말 괜찮은 두 종목 정도를, 한 종목은 좀 위험하고요.
네, 또 잘못될 수 있으니까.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렇지만 뭐 그래도 약간 몰빵은 아니지만 그래야 되지. 이걸 10종목 사가지고 있다.
음.
제 스타일이 제가 제 커버를 할 수 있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산업을 다 버리고 특정한 분야의 특정한 종목만 제가 연구를 해요.
네.
저도.
어.
지금도 그래요.
아, 지금도.
네네.
어.
내가 능력이 한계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네.
그래서 개인분들도 그걸 좀 연구해서 정말 괜찮은 종목들 한 두 개만 본인이 연구해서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한 5천만 원 되면 한 세네 개,
네. 음. 5천만 원이면 세네 개.
한 1억 가지고 있다.
네.
그래서 저는 제 기준에는 맥시멈 5종목을 넘어가면 안 된다 생각해요.
네. 어. 그럼 한 2천만 원 정도 되겠네요, 종목당.
예, 뭐 그렇게.
아.
괜찮은 종목에 뭐 예를 들어서 정말 괜찮으면 한 3천만 원, 4천만 원 하고 조금 다른 거 비중을 줄이고 그렇게 하는 게 개인들은 좀 맞고, 뭐 부자들 그럼 1,000억 가지고 있는데 이걸 뭐 한 종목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거는 할 수 없이 포트폴리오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면 그 말씀해 주신 기준이 개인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한계라고 보시는 걸까요? 너무 많으면 공부 힘드니까 관리도 안 되고.
그것도 있고
네.
여러 개 사면 결국은 손해보는 게 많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왜 그렇죠?
버는 것도 그렇고.
아,
우리 한국 주식이 보면 아시겠지만 작년에 올라온 거지 어떻게 보면 한 700 지수를 가지고 있으면 계속 똑같거든요.
네. 네. 그쵸. 음.
망가지는 주식도 있고 좋아지는 주식도 있으니까.
음.
근데 그렇게 보면은 저는 그 생각에 돈을 벌려면은 소액 투자가는 약간 배팅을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죠. 500만 원, 1000만 원이면 너무 <laughs> 그렇죠, 사실.
또 벌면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배팅을 해야 돈을 벌지 그거를 지키려고 뭐 지수를 산다 이런 건 저는 좀 제 기준으로는 뭐 제 생각이니까 너무 저 오해하지 마시고, 예, 저는 그래 하는 게 맞다 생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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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네. 네네, 그럼요. 그만큼 대신 공부도 많이 하고 상무님은 현장을 막 뛰어다니셨잖아요.
그렇죠.
<laughs> 인터뷰도 하시고 그런 노력이 그만큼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네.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하고 이제 책 관련돼서 질문 좀 드렸습니다. 혹시 요거 앞에 투자 조언에서는 제가 다 크게 여쭤봤는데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거는 일단은 넘어가 볼까요?
네네.
네, 넘어가고 하고 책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예, 예, 예.
요거 잠깐 여기 보시면 일단은 제가 이 상무님께서 쓰신 예. 예, 이 상무님께서 쓰신 AI 퍼스트라는 책을 제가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처음부터 이제 AI first 시대고 AI 시대가 와서 이건 투자를 꼭 해야 된다.
아,
되게 강력하게 모르면 안 된다라고 서술을 해주셔서 제가 쭉 진짜 좀 경각심을 <laughs> 가지고 봤습니다.
예, 예.
왜냐면 AI 좀 어렵기도 하고 이게 약간 먼 미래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보면은 이미 해외는 물론이고 국내 기업들도 지금 심상치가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일단은 상무님께서 AI 퍼스트라는 책을 어떻게 쓰게 되신 건지 가장 궁금합니다.
아, 제가 한 4, 5년 전부터 AI 투자를 좀 했어요.
네. 아, 네.
펀드로든지 뭐 해서. 근데 그 기업 투자하다 보니까 이 AI가 세상을 바꿀 거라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아, 보이셨군요.
예. 또 그리고 공상과학이 현실과학처럼 된 거죠.
네.
공상과학이 현실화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되면서 이 AI를 한 기업과 안 한 기업은 정말 좀 약간 뻥하자면 하늘과 땅 차이다.
그 정도인가요?
그렇게 제가 본 거고, AI를 적용한 기업과 적용하지 않은 기업은 너무 실적이나 차이가 나는 거죠.
네.
그런 거를 좀 보면서
네.
AI 업체를 막 찾아보니까 어떤 업체가 뭘 하고 있는지는 책이 전혀 없어요.
네.
이론적인 책은 되게 많아. 근데 실제로 어떤 회사들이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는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한 여기 책에서는 한 165개 정도 회사를 스크린 해가지고 거기다 회사별로 좀 적었고요.
네. 아. 네네.
실제로 이제 인터뷰를 한 30개 정도 해서 한 21개 업체를 주로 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쓰게 된 배경은 정말 궁금한데 사람들이 그래야 이게 이 참고가 되고 이 AI 산업 발전에 도움을 될 거라 생각했고요.
네, 그쵸. 음.
그 다음에 이 AI가 한국은 저는 이제 세계 한 3위라고 봐요.
3위요, 한국이.
예.
예.
미국, 중국, 그다음 한국을 보는 거예요.
예. 어.
일본.